전세보증금 피해액 6,400억 이상. 내 전세금도 걱정된다면 등기부등본을 확인하세요. 만약 등기부등본에 가처분, 압류, 저당권, 근저당 등의 단어가 있다면 각별한 확인이 필요합니다. 왜냐하면 매물에 문제가 생겼을 때 여기 적힌 사람들과 보증금을 나눠 가져야 하거든요. 표제부, 갑구, 을구 총 3가지로 구성된 등기부등본. 여기서 살펴봐야 할 것은 첫째, 표제부에서 계약하는 집이 맞는지 확인. 둘째, 갑구에서 소유권 확인. 가처분, 가압류, 압류, 경매 등이 적혀있다면 주의 필요. 셋째, 을구에서 이 집의 빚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. 근저당 저당과 내 전세보증금의 합이 집값의 7에서 80%를 넘어간다면 보증금의 안전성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. 잠깐, 등기부등본은 주소만 알면 누구나 무인발급기, 인터넷 등기소, 앱으로도 쉽게 발급 가능. 보증금의 위험 여부를 가늠할 수 있는 권리관계, 계약 전 차분히 살펴봅시다.